여전한 반한 감정이라 한국산은 안 써요. 중국의 이야기입니다. 중국은 대국답지 못하게 참 쪼잔해요. 어떻게 생각하면 대한민국이 반도에 살지만 중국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의 크기보다 대한민국의 마음의 크기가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큰 거를 품을 줄 알거든요. 과연 중국이 큰 거를 품을 줄 아느냐, 저는 솔직히 묻고 싶어요. 매번 보면 말입니다. 이게 전체주의 사회의 어떤 특수성이 그대로 나타나요. 왜? 중국산 사, 중국, 예, 한국산 사지마 이러면 전부 한국산 안 사고, 미국산 사지마 미국산 안 사고, 일본산 사지마 일본산 안 사고. 이게 전체주의 국가의 특성이잖아요. 이게 사드가 대한민국 성주에 배치가 되고 나서 여전히 한국산에 대해서는요, 중국이 싫어합니다. 실질적으로도 보면 말입니다. 중국산, 예, 지금 상황이, 예, 굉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대중국 소비재 수출액이 계속 줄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팔십팔억 천만 달러까지 수출을 했거든요. 소비재만. 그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내리 삼 년 동안 계속 줄어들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육십일억 오천만 달러까지 줄어드는 겁니다. 삼 년 동안. 예, 삼 년 새에 삼십 점 이 퍼센트가 꼬부라졌습니다. 팔십팔억 천만 달러가 육십일억 오천만 달러가 됐으니까 이십육억 육천만 달러가 떨어졌다는 이야기잖아요. 특히 이천이십이 년을 보면 십칠 점 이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팔십팔억 천만 달러가 칠십이억 구천만 달러가 됐으니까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 많이 떨어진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육 점 구 퍼센트 마이너스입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죠. 대중 소비재 수출이 이렇게 떨어진다는 것은요, 결국 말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애국 소비예요. 애국 소비 때문에 예, 소비재 시장에서 대한민국이 쫓겨나고 있는 거거든요. 사드 보복 이후로 계속해서 대한민국을 때려잡는 겁니다. 계속 때려잡는 거예요. 보세요. 실질적으로 얼마나 때려잡았는지. 자동차만 하더라도 이천이십삼 년 중국에 대해서 현대자동차 판매량이 이십사만 구천 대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드 보복 이전입니다. 그때에 대비하면 오분의 일 수준이에요. 오분의 일 수준. 그러니까 백만 대까지 팔다가 이십사만 구천 대 판다는 이야기잖아요. 스마트폰이요. 이천십삼 년에 삼성전자가 중국 시장에서 이십 퍼센트로 일 위였습니다. 현재는요, 존재감이 굉장히 약해진 상태예요. 존재감이 약해졌습니다. 거의 없어졌다는 뜻이에요. 화장품이요. 이천이십일 년만 하더라도 사십구억 달러를 기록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이십오억 달러까지 감소했습니다. 반토막 났다는 이야기죠. 자, 이것을 보면요, 두 가지를 여러분 동시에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중국은 대한민국에게 예, 애국 소비를 강요하면서 한국산 안 쓰게 만들었다는 거. 이게 하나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른 하나는요, 와, 중국이 어렵구나. 이제는 한국산 화장품도 못 쓸 정도로 어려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중국이 어렵다는 것은 확실하게 나타나거든요. 소비자 물가를 보세요. 십이월에 영 점 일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사람들이 소비재를 안 산다는 거예요. 소비재를. 소비재를 안 사기 때문에 떨어진 겁니다. 지난 이월까지 이천이십사 년 이월만 하더라도 영 점 칠 퍼센트 소비자 물가가 올라갔거든요. 소비자 물가가 올라간다 이러면 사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에요. 사는 사람이. 너도 나도 사겠다. 사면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많이 사면. 수요가 커지면 가격은 올라가잖아요. 이게 예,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잖아요. 그런데 공급이 많으면요, 가격이 떨어지거든요. 십이월엔 영 점 일까지 떨어졌다는 것은 공급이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공급이 많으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사는 사람이 줄어들었다는 뜻도 되고요. 그만큼 중국 경제가 무너졌다는 건 완전히 무너졌다. 여기에다 생산자 물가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산자 물가를 봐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거든요. 엄청나죠. 지난 시월에는요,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안 산다는 거예요. 도매 물가잖아요. 생산자 물가가. 소매상들이 물건을 안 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매상들이 자꾸 할인해줘요. 할인. 할인해주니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도 말입니다. 중국의 성장률은 오 퍼센트라고 이야기하니까 시장에서는 웃죠. 웃기고 있네. 또 조작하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결국 말입니다. 중국의 디플레이션, 저성장, 저물가가 사실 한국산 소비재에 대한 수입을 줄이는 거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또한 사드 보복 이후로 대한민국에 대한 보복이 여전하다. 이것도 함께 보셔야 될 대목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예, 한국산 안 쓴다? 쓰지 마라 이거죠 뭐. 왜? 우리나라 물건을 사지 못할 만큼 중국이 망해가고 있다는 뜻이니까. 예, 그만큼 우리나라 제품은 잘 만드는데 너네들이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걸 가지고 한국산 안 써요라는 애국 마케팅을 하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은 여전히 부자들은 대한민국에서 만든 걸 씁니다. 쓸 수밖에 없고요. 대한민국 제품이 가격은 비싸지만 좋거든요. 예, 앞으로 정책적으로 뭐 막는 거 빼놓고는요. 앞으로도 여전히 대한민국은 아마 중국에 굴복되지 않는, 예, 그런 엄청난 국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일어날 거고요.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